Must have it, 머헤잇! 안녕하세요, 머헤잇의 선혜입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꽃도 많이 피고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이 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꽃도 많이 피다 보니까 여자친구, 남자친구와 데이트 많이 계획하고 계시죠? 데이트하면서 서로에게 선물도 주고받고 기념일엔 선물도 주고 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머헤잇에서 선물하기 딱 좋은 럭셔리 브랜드 루이비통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번 영상에서 퀴즈 이벤트 당첨된 거 모두 확인하셨나요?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저희가 퀴즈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중간에 꼭 힌트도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후회 없는 명품 쇼핑을 위해 오늘 쇼핑 머헤잇! 자, 오늘 보여드릴 브랜드는 루이비통입니다. 루이비통은요, 정말 수많은 명품 브랜드를 보유한 LVMH 그룹의 최상위 브랜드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럭셔리 패션의 최고봉 브랜드입니다. 여러분은 루이비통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혹시 작년에 잠수교에서 개최한 2023 프리플 패션쇼가 떠오르진 않으시나요? 루이비통이 한국에서 공식적으로 여는 첫 패션쇼였으며 K컬처의 높은 위상을 확인할 수 있는 행사였습니다. 최근 루이비통은 파리에서 2024 FW쇼를 개최하였는데요. 루이비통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니콜라 제스키에르가 루이비통을 지휘한 지 10주년이 되는 날로 그 의미가 남다르다고 합니다. 이 뜻깊은 자리에 글로벌 톱스타 정호연님과 ambassador인 스트레이키즈 필릭스님이 런웨이를 장식해서 자리를 빛냈고요. 루이비통과 첫 만남으로 화제를 불러 모은 블랙핑크의 리사, 그리고 최연소 글로벌 ambassador인 뉴진스의 혜인 등 K셀럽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랜덤투유에서는 루이비통의 스테디셀러인 카드홀더나 가방, 그리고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템들까지 우리 랜덤투유 유저분들을 위해 열심히 열심히 소싱하여 선보였는데요. 역시나 브랜드 명성에 맞게 모두 모두 만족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랜덤투유 유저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루이비통의 많은 제품 중에 오늘 머헤잇에서 기념일 선물로 준비한 첫 번째 제품은 루이비통 카드홀더입니다. 명품 지갑 선물로 부담스럽지 않은 카드홀더 제품들로 준비를 했는데요. 다양한 매력을 가진 제품들만 쏙쏙쏙 뽑아왔습니다. 자, 보시는 세 가지의 제품은 모두 같은 카드홀더지만 각각 다른 매력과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화사한 컬러와 고급스러운 무드가 같이 느껴지는 LV참 카드홀더 모노그램입니다. 자, 루이비통의 시그니처인 모노그램과 그 위에 로즈 발레린 핑크가 컬러 배색으로 들어가서 너무 화사하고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인 카드홀더에서 만나볼 수 없는 이 옆쪽에 참장식이 달려있는데요. 하나도 아니고 무려 두 개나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들고 다닐 때 살짝 자그락자그락한 소리도 같이 나면서 영롱하게 빛나는 게 너무 또 예쁘지 않나요? 이게 정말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외부 소재는 모노그램 코팅 캔버스로 되어 있어서 우리 생활 스크래치에 강하고요. 오염이나 이염에도 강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안감은 cowhide 소재를 가지고 있는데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가 약 10cm, 그리고 세로가 약 7cm, 두께는 0.3cm로 여성인 제 손바닥으로 가렸을 때 이렇게 쏙 가려지는 사이즈예요. 자, 그리고 카드 지갑 고르실 때 이 수납 공간 신경 쓰시는 분들 진짜 진짜 많으신데요. 이 제품은 앞쪽에 카드 슬롯 2개, 뒤쪽에 카드 슬롯 2개, 그리고 중앙에 카드 포켓 하나가 있습니다. 총 5개의 슬롯으로 뭐 명함이나 신분증, 신용카드 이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요즘 봄이라 꽃이 엄청 많이 펴 있잖아요. 이렇게 옆쪽에 벚꽃 참장식이라든지 위쪽에 로즈 발레린 핑크라든지 진짜 4, 5, 6월에 들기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직장인분들에게도 추천드리지만 저는 대학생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모노그램 패턴이 음각으로 새겨진 LV참 카드홀더 모노그램 앙프랭트입니다. 이 제품은 프린팅 패턴이 아니라 음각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보시는 각도에 따라 입체감이 느껴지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grain cowhide 가죽으로 자연스러운 색상과 무늬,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과 부드러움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옆쪽에 골드 색상의 참장식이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이 모노그램 참장식이 너무 영롱하고 예쁘기도 하지만 앞에서 보여드린 로즈 발레린 핑크 컬러의 배색과 또 상반되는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커플 아이템으로 가져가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개의 참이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이즈는 마찬가지로 가로가 약 10cm, 세로가 약 7cm, 그리고 두께는 0.3cm 정도입니다. 수납 공간도 마찬가지로 앞쪽에 카드 슬롯 2개, 뒤쪽에 카드 슬롯 2개, 그리고 중앙에 포켓 하나, 이렇게 5개 슬롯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이 정도 두께, 이 정도 사이즈면 뭐 데일리로 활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은 사이즈고요. 컬러는 총 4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블랙 컬러, 그리고 spring green, blue olive, apricot 이렇게 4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은 양쪽에 두 개의 참이 있어서 일반 카드 홀더보단 조금 무게감은 있긴 해요. 그렇지만 다른 카드 홀더에는 없는 이 참이 이 제품만의 고유의 매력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참은 탈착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예쁜 걸 굳이 떼고 다닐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약간 이렇게 같이 놓고 보니까 커플 아이템 같지 않나요? 요즘 또 한창 벚꽃 시즌인데 서로에게 선물하기에 너무 좋은 커플 아이템 같아서 만약에 기념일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 아이템 선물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심플함이 돋보이는 카드홀더 다미에 에벤입니다. 명품 지갑이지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약간 럭셔리한 느낌까지 느껴지는데요. 이 제품은 눈에 띄게 로고 플레이를 하지 않고 시그니처 패턴으로 은은한 고급스러움을 풍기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인데요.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다미에란 의미는 불어로 체크 무늬를 뜻하며 모노그램과 함께 루이비통의 대표적인 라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미에 라인 중에서도 두 가지의 컬러 패턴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지금 보시는 골드와 브라운 컬러 조합이 에벤입니다. 그리고 이 지갑의 소재는 코팅 캔버스로 되어 있는데 외부 스크래치에 강하고요. 오염이나 수분에도 강하기 때문에 정말 휘뚜루마뚜루 데일리로 오래오래 사용하시기 손색 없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가로가 11cm, 그리고 세로가 7cm, 두께는 0.5cm로 이 정도면 진짜 주머니에도 들어가는 정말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수납 공간은 앞쪽에 카드 슬롯 하나, 뒤쪽에 카드 슬롯 하나, 그리고 중앙에 포켓 하나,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사실 앞에서 보여드린 제품보다 수납 공간이 적기는 하지만 난 카드를 많이 안 들고 다닌다, 그리고 심플한 디자인이 좋다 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세 개의 카드홀더 중에 제 개인적인 픽은요, 전 아무래도 LV참 카드홀더 모노그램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일단 요즘 다 벚꽃 시즌이잖아요. 저 빼고 다 벚꽃 보러 가더라고요. 저는 벚꽃을 밖에서 보지 않고 여기서 볼 거예요. 이 옆쪽에 있는 플라워 참이 요즘 벚꽃 시즌을 알려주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이 로즈 발레린 핑크가 너무너무 화사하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구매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가방에 넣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너무 예쁜 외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남자친구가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선물해주실 분 계신가요? 댓글 주세요. <laughs> 이번에도 계속되는 선의 사심 방송, 오늘도 사심을 채워갑니다. 자, 그럼 머헤잇이 기념일 선물로 준비한 두 번째 제품은 키파우치 다미에 에벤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카드 지갑과 동일한 다미에 패턴의 디자인이고요. 수납력을 자랑하는 키 파우치 형태입니다. 보시면 이 파우치 사이즈는 작지만 안쪽에 수납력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퍼를 가까이 보시면 지퍼에도 이렇게 골드 색상으로 LV 로고가 새겨져 있어서 지퍼도 이렇게 부드럽게 열렸다 닫혔다 하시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외부 소재는 코팅 캔버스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오염에도 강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가 약 12cm, 세로가 약 7cm, 두께가 1.5cm라서 기존의 카드 지갑과 동일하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열쇠고리 같은 참장식이 있어서 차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 차키를 걸어서 안쪽에 보관하면 너무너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께가 1.5cm다 보니까 다른 카드 지갑보단 조금 더 두께가 두껍잖아요. 안쪽 내부 공간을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 안쪽에 신용카드 한 다여섯 장? 거의 많게는 10장까지도 들어갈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가지고 다니시는 립 제품이라든지 인공 눈물도 충분히 넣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봄이 되다 보니까 서로 애인에게 선물하고 싶어서 지갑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커플은 화려한 걸 좋아하고 음각이나 패턴이 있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LV참 카드홀더 쪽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커플은 은은하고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다미에 패턴 디자인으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머해잇 기념일 선물편 루이비통의 LV참 카드홀더 모노그램, 앙프랭트, 그리고 다미에벤 카드홀더, 키파우치 이렇게 만나보셨는데요. 이 모든 것들을 랜덤투유에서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랜덤투유 어플 다운받으시고 이 제품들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자, 그리고 오늘도 야심차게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브랜드 루이비통에서 국내 최초로 2023년에 프리폴 패션쇼가 열렸던 장소는 어디일까요? 보기 드릴게요. 1번 선유도, 2번 서울숲, 3번 코엑스, 4번 잠수교. 정답자 중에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는 클로버 5,000포인트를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일주일 뒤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개하도록 할게요. Must have it, 머헤잇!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말고도 평소에 궁금했던 제품이나 브랜드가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맞춤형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오늘도 후회 없는 명품 쇼핑을 위해 오늘 쇼핑 머헤잇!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